즐다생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제가 이 두 아이를 주문을 했는데 그 포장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서 한 아이는 이렇게 커팅을 해놓고 커팅하지 않은 아이 하나 보여드릴까요? 네, 잠시만요. 네, 이렇게 말 그대로 진짜 언박싱 이거 보세요. 화면에서는 되게 크게 보이는데 실제로 포장 사이즈가 크기는 큽니다. 왜냐면은 아이가 좀 작은 사이즈 아니기 때문에 제가 레드콘과 베션 두 아이를 주문을 했는데 선물까지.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탑레드. 네, 세 아이가 이제 왔어요. 근데 이 포장 상태가 너무 마음에 든 거예요. 이렇게 분체에 보내주셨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일단 이 아이는 보여드리려고 포장을 풀지 않았고 이 아이는 한번 포장을 풀어봤습니다. 지금 막 뜯었어요. <laughs> 너덜너덜. 근데 이렇게, 네, 베션, 원종 베션입니다. 제가 원종 베션은 그래도 그 싼 가격의 아이가 아니고 제가 봤을 때 조금 가격대가 있었어요. 근데 약간 묵었다고 영상에서 너무 예뻐요. 네. 이런 아이가 왔습니다. 그래서 베션 정말 키워보고 싶었는데 그 원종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 아이들은 굉장히 그 의미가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베션 정말, 네, 너무너무 키워보고 싶었어요. 근데 이렇게 작은 사이즈이지만 제 눈에는 굉장히 커 보이는 듯한 이렇게 환엽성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입장이 예쁘다, 단아한 느낌이 조금 들지요. 그래서 로제트도 예쁘네요. 네, 일단 얘를 풀어보았습니다. 원종 베션 이름표를 꽂아둘까요? 네, 원종 베션. 네, 이렇게 이쪽에 한쪽에 두고요. 그리고 레드콘. 제가 아까 저 베션을 뜯는 거를 제가 보니까 쉽지 않아서 가위를 이용해서, 네, 좀 잘라서. 네. 헉, 어머나, 어머나, 헉, 어머나, 어떡해. 사실은요, 제가 아시는 분이 정말 레드콘, 예쁜 레드콘을 키우고 계셨거든요. 너무 부러운 거예요. 근데 계속 그 영상이나 유튜브 이렇게 보면은 원종 이 레드콘이 아가아가한 사이즈들만 많이 파시고 큰 아이들은 안 파시길래 조금 참아왔어요. 그리고 가격대도 얘도 이 정도면 상당히 고가, 네, 고가, 네. 신사임당 한 장 정도는. <laughs> 어머, 어떡해요. 어머나, 어떡해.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사이즈가 커요. 이런 아이들 만나기 어렵다고 소개하시는 분이 이렇게 얼른 구매하라고. 헉, 어머나 세상에, 정말 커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입장이 계속 나오네요.
어머나, 지금 제가 언뜻 봐서 15cm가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이 정도가 10cm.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제가 영상에서 봤듯이 정말 제가 원하는 아이가 왔어요. 이렇게 한번 봐볼까요? 어머, 어떡해. 너무너무 예쁘고 너무너무 건강한 아이가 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가 앙당무는 이 환엽성을 가진 아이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드디어 제가 레드콘을 품게 됐어요. 어머, 어떡해. 너무 예뻐요. 이렇게 큰 아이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최근에는 이 아이가 하여간 작은 사이즈의 아이들을 팔게 돼서 좀 저는 큰 아이를 키우고 싶었는데 사실 저는 대품을 좋아하나 봐요. 작은 아이도 되게 예뻐하는데 이런 포스 나는 이런 느낌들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네, 정성스럽게 아이 다치지 않게 보내주신 사장님 너무 감사해요. 아, 어디서 구매했냐고요? <laughs> 얘가 꽃나래, 아니, 꽃나래 다육? 네, 아마 정말 너무 예쁜데요. 그 다음에 탑레드. 아, 탑레드. 어머 세상에, 이렇게 돌돌돌 말으셔가지고 탑레드. 탑레드. 네, 탑레드. 어떤 아이일까요? 저는 이 아이를 잘 모르는데. 쪼꼬미, 쪼꼬미, 완전 쪼꼬미. 예, 가쪽으로. 칼은 좀 안 들어간. 아! 립톱스였어. 어머, 어떡해. 아, 탑레드 립톱스 이름이었네요. 어머, 어떡해. 저 립톱스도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저는 탑레드 이러니까 창 이름이거나 국민 이름인 줄 알았거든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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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선물을 어떻게. 어머나, 네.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는 있는데, 군생으로 모아져 있는 데 있거든요. 근데, 아, 맞아, 맞아. 얘 이름이 탑레드. 제가, 네, 이렇게 초점이 맞춰져야겠죠? 제가 립톱스 공부도 조금 하고 있는데, 그냥 한번 주문을 해서, 예, 제가 키우고는 있거든요. 근데 얘가 분지가 되는 과정들이 되게 궁금한데, 아니, 잠깐만, 이 안에, 네, 여기 지금, 네, 꽃이 피었다가 진 자국 같아요. 탑레드 맞아요. 네. 아, 사장님 선물이랑 너무 감사합니다. 잘 키워보겠습니다. 제가 코노하고 립톡스 흙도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세립으로 제가 이제 분갈이를 한번 할 때 또 한번 영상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포장이나 이 영상을 오늘 조금 찍어야 되겠다고 마음 먹은 거는 요 아이들 때문이에요. 사실 며칠 전에 제가 또 묵은둥이 아이들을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 이 아이들은 이제 며칠 전에 와가지고 이렇게 왔는데요. 지금 영상으로 잠시만요. 이렇게 좀 더 보여드릴까요? 네. 네. 이 아이들을 주문을 했는데 제가 조금 마음이 아팠어요. 왜냐면은 영상 속에서는 되게 이렇게 건강하고 묵은둥이어도 정말 예쁜 로제트를 갖는 아이들이 왔는데 막상 제가 이렇게 받아보니까 실망감이 있더라고요. 제가 원했던 그런 사이즈나 이런 데서 조금 벗어난 것 같았어요. 그리고 하루가 지나고 좀 진정이 돼서 가라앉힌 다음에 이제 오늘 됐는데요. 아까처럼 포장이 잘 되어 온 아이는 제가 엄청 예뻐하고, 얘네들은 어떻게 왔냐면, 얘 블루비안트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왔어요. 요렇게만. 요렇게만 왔어요. 요렇게 와가지고 신문지에 말려서 이렇게 왔는데, 저는 이 블루비안트 너무 이렇게 따글따글따글 영상 속에서 따글따글따글 한 게 너무 예뻐갖고 이제 구입을 했는데, 이렇게 화분에서 뽑혀서 이렇게 온 거를 보고 처음엔 진짜 속상했는데 오늘이 돼서야 조금 제 <laughs> 마음이 풀어져서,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래요. 저희가 이제 그 마니아들이 많이 이런 것들을 주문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아이, 얘는 누구지? 얘가 블루비안트, 얘가 투두, 그 다음에 얘가 비안트, 얘가 블루빈스, 얘가 블루빈스, 그리고 얘가 비안트. 이 영상으로 보면 되게 묵은둥이들이 예뻤어요. 그런데 이렇게 포장을 해서 오니까 조금 이제 그랬었는데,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런 것 같아요. 영상을 비추실 때 그 사이즈라든지 아니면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까? 영상 속의 아이들을 보고 주문을 하는데 그 아이들이 만약에 구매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면 그런 것에 대한 양해들을 우리 같이 주문하는 사람들한테 좀 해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아, 요 아이스 러브인가요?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뿌리만 이렇게 감싸가지고. 그런데 좀 너무 안타까웠어요. 제가 이거를 받으면서 이 여러 아이를 주문하다 보니까 가격이 그래도 적지 않았거든요, 제 입장에서는. 그런데 아이들을 포장 상태를 요렇게만 해갖고 오다 보니까 조금 마음이 이제 아팠는데 오늘은 그래도 왔으니까 우리 아이들 <laughs> 이제, 네, 우리 아이들 제가 소개라도 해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네, 제가 얼굴을 보여주는 거예요. 나탈리. 네, 하여간 우리가 뭐든지 그러는 것 같아요. 어떤 것을 주문하고 어떤 것을 원했을 때는 그 아이한테 바라는 기대감 같은 게 있어요. 뭔가가. 그런데 물건들이 이렇게 오게 되면 좀 마음이 상하거나 속상하거나 이제 그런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렵게 저는 묵은둥이를 구입을 했는데 그 아이들이 이제 이렇게 포장 상태가 뿌리와 뿌리만 이렇게 덮여져서 오니까 이제 물론 여러 가지 그 업체에서는 또 이런 사정들이 있었겠죠. 하지만 이렇게 받아보는 사람은 아까처럼 이렇게 잘 포장이 잘 되고, 네, 특히 이 대품 같이 이렇게 화분까지 이렇게 다 포장해 가지고 보내주는 것을 보면 얼마나 정성을 이렇게 들여서 포장을 해서 보내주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게 조금 아쉬워서, 아, 묵은둥이 같은 경우는 직접 보고 사는 게 좋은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요거는 블루 서프라이즈, 저는 블루가 들어간 단어를 되게 좋아하나 봐요. 왜냐하면 블루빈스, 블루 서프라이즈, 블루 미니마, <laughs> 블루 엘프. 그런데요. 여기 조금 이상해요. 네, 여기 조금 이상해요. 이 아이들이 지금 선이 하나씩 그어져 있는데 이게 어떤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보이시죠? 여기, 여기, 요런데, 여기, 요런데, 요런데. 그래서 제가 어떤 업체에 어떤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은 막상 이런 묵은둥이를 고를 때는 또, 아, 이런 아쉬움들이 있구나 하는 것들이 보여서 위에는 언박싱을 할 수가 없었어요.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근데 이제 오늘은 그래도 저한테 온 아이니까 제가 또 얼마나 다육이를 좋아합니까? <laughs> 즐거운 다육생활. 네. 어머머머. 다 들어가 버렸다. 네. 아, 제가 조심할 건데. 아, 그래. 두두. 네. 듀두래요. 그래서 이런 파란 백분, 네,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제가 오늘 이 아이들을 소개를 하면서 나랑 같이 즐거운 다육생활 하자 이런 의미로 지금 보여드리면서 제가 이야기를 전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아이들을 구매하고 싶고 그 다음 또 예쁜 아이들을 주문하고 싶은데 이런 마음 있으실 때 조금 속상하시더라도 다시 정을 붙이시고 또 예쁘게 키우시고, 예, 그래야 되겠죠? <laughs> 네, 자, 비안트를 보시면서 오늘 영상은 이 정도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주말에 제 키핑장에 가가지고 예쁜 화분에 심을 때 다시 한번 이 하엽 정리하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저의 예쁜 묵은둥이를 보시면서 네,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